반갑습니다. 오늘은 최근에 올라가지 못하고 내려오기 급급한 삼성전자 한번 분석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의 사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표정이 좋지 못하죠. 최근 삼성전자가 주가가 계속 약세를 보이면서 삼성전자 주주분들도 표정이 너무 안 좋으실 텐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추매의 기회이다. 다시 이 가격이 올 수 있을까? 입니다. 어, 지금 가격은 충분히 살만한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삼성전자 연봉 차트입니다. 연봉 차트니까 막대기 캔들 하나당 일 년의 값을 나타내는 거죠. 이렇게 봤을 때 전체적으로 뭐 우상향 중인 건 당연한 거고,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빨간 양봉이 나오고 그 양봉을 잡아먹는 음봉이 거의 보이질 않죠. 그만큼 장기 투자하는 종목에 안성맞춤이라는 얘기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무리 내가 고점에서 물렸다 하더라도 몇 년 뒤에 그 이상을 보여줄 수 있는 힘을 가진 종목이죠. 그런데 요즘 삼성전자 주주분들은 너무 불안해합니다. 주가가 우하향 체제로 돌아섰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자, 삼성전자의 일봉 차트인데요. 코로나 때 사만 이천삼백 원까지 이렇게 빠졌다가 지수가 올라오면서 앞으로 반도체 시대가 열린다는 기대감에 주가는 구만 육천팔백 원까지 찍혔고, 현재 지금 반년 넘게 우하향 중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지금 삼성전자 들고 있으신 분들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는 모르겠지만 파실 겁니까? 라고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은 무슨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자, 삼성전자라는 종목이 단기적으로 단타를 치거나 스윙을 하는 종목인가요? 어, 물론 그렇게 해서 수익이 나신 분들도 있겠죠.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장기 투자를 목적으로 삼성전자를 사셨을 겁니다. 장기 투자라는 건 내가 그 회사의 가치를 보고 이 회사가 내가 장투하는 동안에도 가치가 변함이 없고 미래성을 봤을 때 현재의 가치보다 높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 종목을 최소 오 년에서 십 년 투자하는 것인데요. 지금 물리신 분들이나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사이 사신 분들은 곡소리 내기 바쁩니다. 그런 분들은 이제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더 떨어지기 전에 팔아서 약 수익을 내신 분들도 있고, 고점 팔만 원, 구만 원에 물리신 분들은 더 이상 참지 못하겠다며 손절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주식 매매법 중에서 가장 쉬운 매매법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당연 저는 장기 투자라고 답을 할 겁니다. 방금 말했던 파신 분들은 장기 투자의 의미를 모르시는 겁니다. 장기 투자하신 게 아니라 긴 스윙 매매를 하신 겁니다. 장기 투자에는 하나만 있으면 돼요. 인내심이죠. 바로 그 인내심이 부족해서 차트나 기사가 뜨는 것만으로도 판단을 해서 약수익 손절을 하고 나와 나중에 오르면 후회들 하시곤 하죠. 자, 지금 보이시는 그림은 최근 일 년 동안의 디램 현물 가격 추이 그래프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삼성전자는 주 수익원이 메모리 반도체인데요. 삼성전자에서 만든 메모리 반도체인 디디알포 팔 기가바이트 가격이 그래프상 올해 팔월까지 점점 낮아지고 있죠. 가격이 낮아지는 이유는 재고가 쌓여서 그렇습니다. 가격은 공급과 수요로 인해 정해지게 되는데 공급은 많은데 수요가 적어져 디램이 시중에 많이 풀려버리게 된 것이지요. 그로 인해 가격은 희소성이 떨어져 하락하게 됩니다. 이것을 삼성전자의 악재로 받아들인 외국인들은 팔월 한 달 동안 오천만 주 가까이 되는 물량을 뱉어내며 주가를 하락시켰습니다. 그리고 이건 어제 나온 기사인데 퓨처 브랜드에서 발행한 미래 성장 잠재력이 높은 백 대 기업 명단에 삼성전자가 올해 순위는 지난해 순위보다 크게 하락한 삼 위에서 십삼 위까지 밀려났다는 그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여러가지 상황들이 악재로 나오고 개인 투자자들은 공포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겠죠. 자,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가만히 당하고만 있을까요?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이재용 부회장이 감옥에 있었지만 이제 사면돼서 어느 정도 자유로운 몸이 됐는데, 그리고 좋은 기사로 뽑자면 최근에 반도체에다가 이백사십 조를 투자한다고 기사가 나왔죠. 삼성전자는요, 연봉 차트로 보나 재료로 보나 앞으로 미래 가치가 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기업입니다. 메모리 반도체의 현물 가격은 수요가 많아지면 가격은 다시 오르게 되어 있고, 반도체는 미래의 차량에도 많이 쓰일 거라고 하죠. 현재 외국인들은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에 대해 긍정적이지는 못합니다. 그건 하지만 단기적일 뿐이고요. 공급과 수요에 의해 수요가 많아지면 다시 삼성전자가 빛을 발할 날이 머지않아 오리라고 봅니다. 그러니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지금 삼성전자 평단 근처이신 분들은 내려올 때마다 한 일 퍼센트 정도 빠지는 날 분할 매수해서 계속 밑에서 모아가는 농사 매매법을 추천드리고요. 오만 원, 육만 원대 사신 분들은 차분히 기다리시거나 내가 조금 더 담고 싶다라고 하시면 방금 말한 대로 떨어질 때마다 평단이 높아지더라도 모아가시면 됩니다.
팔만 원, 구만 원 물리신 분들은요, 지금 당장 물을 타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발 부탁드리는 건데 최소 오 년은 보고 투자하세요. 삼성전자는 말이죠. 모두들 부자가 되고 싶으시죠? 우리나라는 빈부격차가 큰 자본주의 사회죠. 부자가 되고 싶으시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부자가 하는 행동을 따라하면 됩니다. 부자가 많이 산 우리나라 주식 종목 일 위는 무엇일까요? 네, 바로 삼성전자죠. 고민하지 마시고 내려올 때마다 모으시고 본인이 산 가격에서 빛을 볼 날까지 장투 꼭 기원드립니다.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